한 갈대밭.
뭡니까?
그리고 그곳에서 발견되는 시신 한 구.
사이버팀이 여긴 어쩐 일로?
시신 상태를 전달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그림이랑 같은 수법이던가요?
소름 돋을 정도로 시신과 같은 어떠한 그림.
피해자 신원은 확인됐을까요?
죽은 사람은 단경과 같은 미술학원에서 일했던 강사. 그런데 단경이 바로 얼마 전 죽이고 싶다고 말하며 그 증오를 담아 그림을 그렸던 바로 그 사람입니다.
아니야.
그런데 단경에게 그림을 요청했던 사람이
김세연의 사진이었어요.
죽은 그녀의 사진을 보내고
팔다리는 잘려나가고 머리가 뱃속에 넣어지고.
과연 이게
그 사진 속 김세연은 제 커미션 그대로였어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오래전
그곳은 환상으로 가득했어요. 남다른 재능을 타고났다는 환상, 언젠간 꿈을 이룰 거라는 환상으로요.
그림이 곧 꿈이던 한 소녀.
하지만 언젠간 깨달았을 거예요. 진짜 천재는 미술대회 따위에 나오지 않는다는 것.
하지만
그럼 내가 그린 건 뭐였을까요?
예술은 쉽지 않았고,
하지만 제가 그 답을 찾았을 땐 이미 늦은 뒤였어요.
그렇게
그냥 한 달 전부터 시작할게요. 그때 전 미술학원 보조 강사였어요.
그녀는 성인이 되었습니다.
지방대였어도 미술이 전공이니까. 그치만 여전히 제 꿈은 만화가였어요. 언니처럼.
쌤!
벌써?
또 딴짓하고 있었죠?
재수생이 할 소리냐?
제 실력은 진짜 따로 있거든요.
여기 안부 표현이 약합니다. 이렇게.
그럼에도 단경은
어둠을 그릴 땐 조심해야 돼.
이 일이 여전히 즐거웠죠. 그때
아, 됐다고 해, 씨발! 선생님한테 안 배울 거라고요.
그래, 어차피 너처럼 백날해도 안 되는 애 붙잡고 있는 거 시간 낭비야.
강사 중 한 명이 학생과 마찰이 생기는데
굳이 애한테 그렇게 말할 필요 있어?
근데 다들 아시잖아요. 지금 걔 실력으론 인서울 어림도 없는 거.
전 김세연이 싫었어요. 무서웠어요. 그게 저였으니까요.
그녀의 말에 찔리는 건 단경이었죠.
저는 그림 그릴 때 무조건 내가 최고라고 생각하고 그려요.
아까 말한 건 뭐야? 진짜 실력은 따로 있다며.
저 사실 커미션 그리거든요.
그리고
사실 저도 만화 엄청 좋아하거든요. 쌤처럼.
오랜만에 무언가를 숨기지 않고 대화가 이어지죠.
낮에도 밤에도라는 웹툰 알아?
다다익순 거요?
사실 우리 언니가 다다익순이야.
단경의 언니 주경은 인기 웹툰 작가입니다.
단편 데뷔작으로 단박에 아이스너상 후보에 오른 천재 작가시고 프랑스를 비롯한 7개국에서 단행본 판매 부수 1위를 기록했습니다.
만화가를 꿈꾸는 많은 사람들에게
강주경 작가님입니다.
꿈 그 자체인 주경.
이거는 언니 초등학교 때 그린 거고 옆에는 나 6살 때.
이때부터 확실히 특유의 스타일이 있었네.
진짜 좋아하나 보네 우리 언니.
아, 천재니까요.
그리고 단경의 학생 태범도 그런 꿈을 가진 사람이었죠.
근데 이제는 같은 페이지에 그릴 수 없잖아.
하지만
언니는 구독자 1위 웹툰 작가.
그런 언니와 비교하면
그리고 그 동생은 만년 지망생 보조 강사니까.
자신은 너무 초라해 보였습니다.
우리는 우리 세상에서 충분히 잘하고 있잖아요. 이 천상계 레벨이랑 비교해서 속상해할 필요가 있나?
그럼 내가 그린 만화 한번 볼래? 얼마 전에 네오툰에도 투고했거든.
언제 보여주나 했네. 쌤, 어떡하죠?
그때
저 지금 집에 좀 가봐야 될 것 같은데.
그에게 그림을 보여주지 못하게 되죠.
그래서 좋은 사람이라도 되고 싶었어요. 꿈을 포기하지 않고 착하게 살면 언젠간 기회가 올 거라 믿으면서.
다음 날
그 세은쌤 이번에 네오툰이랑 계약했대.
뒤처지는 듯한 자신과 달리
전에 보여드렸던 거 그거 네오툰에 한번 투고해봤는데
그거 벌써 결과 나왔어요?
주위 사람들은 나아가고
기회를 받고 사랑을 받는 건 늘 재능 있는 사람일 뿐. 별로 대단한 것도 아니구만.
단경은 점점 더 불안해집니다.
아, 뭐가 이렇게 부족한데.
그런데 그때 19금 커미션이 들어오고 불안해진 마음이 그녀를 자극해 그렇게 다른 세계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손이 그렇게 빨리 움직였던 건 그날이 처음이었어요. 어쩌면 진짜 제 실력은 만화가 아니라 누군가를 모독하는 것이었나 봐요. 그래서 김세은의 별빛공주 캐릭터로 커미션을 그렸어요.
하지만 대가는 치러야 했죠.
본인이 그린 거 맞죠?
미안해요, 세은쌤.
그동안 학원에서는 어떻게 참고 살았니?
딱 한 번 실수로 그런 건데.
단경의 잘못 때문에
언니.
단경의 자존감을 누구보다 자극하는 언니까지 오게 됩니다.
제 동생이 큰 잘못했네요. 죄송합니다.
자기 작품 능욕당하는 게 얼마나 기분 더러운지 아시잖아요.
다신 이런 일 없을 겁니다.
걔가 진짜 자기만 볼 거라 그랬단 말이야.
몰랐어도 그리면 안 되지.
그리고
1,000만 원이랬나? 합의금?
수습을 주경에게 맡겨야 하는 상황.
내가 해결할게. 언니 뒤에 숨기 싫단 말이야.
이대로 뒤처지기는 싫었습니다.
단경아.
그런데
너 어시 한번 안 해볼래?
누구? 언니 거?
목진필 선생님.
무엇보다 좋은 일자리.
설마 그 목진필 선생님?
신작 준비 중이셔. 디지털 방식이 영 어려우신가 봐.
출판계 레전드 작가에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거기서도 실패하면 나 진짜 안 되는 거잖아.
자신에게 확신이 없었지만
그걸 인정하는 것도 재능이야.
용기를 얻어봅니다.
천재 뒤엔 늘 위대한 스승이 있다고들 하죠. 언니가 목진필 선생님 같은 전설과 만나게 된 것도 결국 천재였기 때문이니까요.
그렇게 자택으로 향하게 되죠.
어시 왔습니다.
강단경입니다.
주경이한테 들었지? 어떤 만화인지. 오지만디아스라고 고대 이집트 신화를 우주 배경으로 옮긴 SF 서사시야.
스케일이 큰 만큼
별만 하루에 1,000개씩 칠해야 돼.
노력도 많이 필요한 작업.
우린 옛날 방식도 섞어 쓰거든.
내가 콘티를 짜면 해건이가 디지털로 옮겨. 그리고 배경화면하고 채색은 저기 박응태. 작업실은 응태하고 같이 있어.
동료 응태와 함께하는 작업이 시작됩니다.
사람 하나 그려봐.
그런데
1분 준다.
지금요?
그럼 어시 뽑는데 테스트도 안 해?
갑자기 테스트가 시작됩니다.
개판이네.
하지만
죄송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 우리 열심히 하는 사람 필요 없어. 잘하는 사람 필요하지.
해건은 그녀가 마음에 들지 않았고
아, 그리고 목 선생님한테 쌤이라고 그러지 마. 학교야?
텃세 그 자체를 보여주는데
해건이 형한테 털렸구나.
제가 뭐 잘못했어요?
주경이 잘못이지. 선생님이 해건이 형 대신 니네 언니를 밀어줬거든. 화방 들어온 지 2년밖에 안 된 강주경을 데뷔시켜줬으니.
해건에게도 자격지심이 있던 것이었죠.
목 선생님도 호인이고 나도 열심히 도와줄게. 그리고 선생님이 이 작품만 끝나면 해건이 형 데뷔시켜준대.
하지만 해건과 반대로 응태는 친절해 보였습니다.
내 부업은 이거 그림 그리는 거 스트리밍 하거든. 내 그림 좀 보여줄까?
귀엽다.
그런데
리얼리티가 좀 보여?
누가 봐도 의도가 분명한
설마 지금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야?
응태의 그림들.
여기가 잘 그렸어요.
너 보기보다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좋아하는 것까진 아니고요.
이번엔 진짜 아끼는 그림들 보여줄까?
그는 더 딥한 세계를 단경에게 소개합니다.
미안해.
이게 다크웹이라 아무나 접속 못해. 아까 보여준 것도 여기서 애들 장난이야. 여기서 거래하는 커미션은 단가가 달라. 한번 볼래? 어떤 또라이들이 여기 사는지.
그렇게 시작되는 막내 어씨 생활.
야, 이 바보야, 너 길이 거기밖에 돌아서 오면 되잖아.
그러나 적응은 쉽지 않았고
야, 잉크 좀 줘봐. 에, 진짜.
사고만 치는 듯한 자신에게
넌 대체 어? 똑바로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냐? 어?
희망이 없는 듯 느껴집니다.
할 말이 있다고?
그냥 자신 없어서요. 폐만 끼친 것 같고.
그리고
너 하필 타이지를 골랐구나. 그럼 기념으로 한 권 가져가.
그런 그녀에게 선물을 줍니다.
아니에요. 제가 꼭 사서 읽을게요.
이젠 못 구해.
그럼 엄청 귀한 거 아니에요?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한테만 그렇지. 출간 첫날에 온 동네 만화방에서 다 수거됐어. 다 불태웠지. 그래서 난 결심했지. 타이지에서 못다한 SF 만화를 하고야 말겠다고.
그의 차기작에는
40년을 버틴 결과지.
인내가 담긴 스토리가 있었고 작업을 이어가기로 합니다.
중요한 건 독자들 생각하면서 버텨.
목진필 선생님이요? 쌤 진짜 대단하다.
그리고 이제 누나라고 해도 돼. 쌤도 아니잖아.
사실 저도 이제 학생 아니거든요. 굳이 그 학원 다닐 이유도 없으니까.
무언가 사적인 관계가 만들어지려 합니다.
사실 고백할 거 있어요. 저요, 김세연이랑 사귀어요.
그런데 자신의 적이나 다름없는 사람이 또 단경을 덮칩니다.
만화를 그릴 때 상상하곤 했어요. 내 삶도 이런 행복한 일들로 가득했으면 좋겠다고. 하지만 그러기엔 제 말풍선은 너무 작았어요. 그래서 또 도망치기로 했어요. 그런데 그러려면 일단은 돈이 필요했어요.
그렇게 약해진 마음은 단경을 다크웹으로 이끌었고 응태가 말한 대로
400?
액수가 어마어마했죠. 하지만 그 내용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한 번쯤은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돈으로 자신의 자격지심 그 자체인 세은을 당당하게 마주해 잘못에 책임을 지려 하죠.
이거 합의금이요.
이거 주려고 온 거예요?
그래도 직접 드리는 게 예의니까.
학원 관두셨다고 들었는데.
저 화방 들어갔어요.
정말 잘됐다.
그런데
사실 좀 후회했어요. 그렇게까지 심하게 말할 필요는 없었는데. 고소는 취하할게요. 이것도 가져가시고요.
자격지심을 해소하기 위해 찾아간 만남은
절 용서한다는 거예요?
이러는 게 제 맘이 더 편해요.
더한 자격지심을 만듭니다.
그제서야 소실점이 보이고 원근감이 파악됐어요. 내가 얼마나 작고 볼품없는 존재인지.
오직 자신만이
그래서 확인하지 않고는 못 참을 것 같았어요.
초라한 사람이라는 그 기분을
분명 이 세상엔 이런 나보다 더 바닥이 있다는 걸.
어떻게든 해소해야 했죠. 그렇게 한 번인 줄 알았던 커미션은 두 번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무언가 이상한 커미션. 하지만 어릴 적 자신의 꿈이었던 단어가 보이자 예술이라는 이름에 끌려 결국 마음속 초라함을 내보이게 되고 결국 바닥이 된 단경의 자존감은 증오하는 마음으로 바뀌어 그녀를 갈갈이 찢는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다음 날 인정을 받는 단경,
정신 똑바로 안 차려?
그리고 반대의 입장인 화실.
여기 미사일 연출 말이야. 좀 더 세 보여야 되지 않을까?
아니 근데 이거 선생님 콘티대로 제가 한 건데.
너희들 보기는 어떠냐?
그런데
그날 이후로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확신이 생겼달까?
단경이 보기에
부족한 건 내가 아니라는 확신.
그림의 부족함이 보이기 시작하고
나쁜 건 이 세상이라는 아예 뒤로 빼는 건 어떠세요?
뒤로 뺀다고?
아, 어차피 뒤에 총공격이 나오는데 여기서 레이저가 나오니까 임팩트가 좀 죽는 것 같아서요.
야, 됐어. 뭘 한다고 끼어들어?
비록 선배의 자존심을 건드렸지만
좋은 것 같은데. 단경이가 한 건 했다.
인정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나에게도 재능이 있다는 확신.
그리고 그날 밤부터 온라인에서 단경도 폭발적으로 인정받게 되고 많은 사람들의 관심은 단경에게 자신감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악마의 재능 그 자체로 다크웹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는 유명인이 되죠.
아, 근데 선생님은 역해 가슴을 이렇게 작게 그리나 몰라.
여자 몸 실제로 본 적 없죠?
서비스 컷이 있어야 이게 독자도 느는 그러니까.
그런 건 선배 춘하 그릴 때나 해요. 이 작품에 이상한 거 붙이지 말고.
그렇게 얼마 뒤
나 못 알아볼 뻔했다? 그림체가 달라져서.
이상해?
아니, 보기 좋아.
진필쌤이 나 되게 이뻐해 주시거든.
울면서 못하겠다고 돌아올 줄 알았더니.
그리고 같은 시각 갈대밭에서 발견되는 시신.
태범아.
그 시신은 단경이 저주하다시피 했던 세은.
김세은의 사진이었어요.
그녀가 그린 그대로 죽어 있었죠.
하지만 커미션을 신청한 그는 소름 돋는 말을 이어가고 그때
놀라라. 강단경 학생 맞지? 압촌경찰서 사이버수사팀 3단 팀장이라고 해.
경찰이 결국 단경을 찾아냅니다.
김세은이랑 다툼이 있었다고 들었어. 내가 묻고 싶은 건 혹시 고변넷에 대해 아나 해서.
그게 뭔데요?
이들은
그쪽에서 흘러나온 그림이 하나 있는데 그린 사람을 찾고 있거든.
이미 정답에 가까웠고
그런 거 잘 몰라요.
단경은 거짓말로
나중에라도 생각나는 거 있으면 연락 줘.
상황을 빠져나갑니다.
만약 그때라도 털어놓았다면 전 어떻게 됐을까요?
자신이 어떻게 연관되었는지 알게 된 단경은 흔적을 지우려 하죠. 그리고
야, 빨리 나와봐.
방금 네오툰 쪽에서 연락이 왔는데 우리 오지만디아스 드디어 정식으로 연재 결정됐다.
때마침 엇갈려 들어온 기쁜 소식.
네오툰엔 너희들 자리까지 다 얘기해뒀으니까 우리 끝까지 함께 가자. 우리 단경이도.
저요?
그럼 너도 우리 식구인데.
제가 무슨 자격이 있다.
그런데
손 좀 보여줄래? 이제 손만 봐도 얼추 보인단 말이지. 만손인지 아닌지.
자신이 평생 듣고 싶었던 말을
딱 만화 그릴 손, 만손 타고났단 말이지.
듣게 되며
쌤은 유일하게 저를 제 만손을 알아봐준 사람이니까 거기서 포기하기엔 너무 소중한 것들이었어요. 그래서 전 저를 지켜야만 했어요.
다크웹을 손에 놓을 수 없게 됩니다.
아, 이거 의사가 술 줄이라고 했는데.
와, 원샷 해야지.
술은 잘 못한단 말이에요, 오빠.
그리고 일부러 술을 먹여
흑기사 하실?
강경병
그의 컴퓨터로 접속합니다. 메시지 창을 열어 세은과 관련된 흔적을 남기죠.
뭐하냐?
응태 선배가 취해서 눕혀드려.
야, 고생했다.
예?
그런데
어쨌든 여기까지 버틴 거니까.
차가웠던 그에게도 인정을 받습니다.
자, 행님도!
그렇게 곧 단경의 계획대로
박응태 씨, 압수수색영장 가지고 왔습니다.
용의자로 응태가 체포되고
백원형! 무슨 상황인지 몰라. 이분들한테 말 좀 해주세요. 말 좀.
단경 학생?
응태 선배가 뭐 잘못했어요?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너한테도 고변넷을 알려줬다던데?
선배가 그래요?
이제는 능숙하게
저는 형사님한테 듣기 전까지 그게 뭔지도 몰랐어요.
거짓말을 합니다.
지체하면 안 됩니다. 우리 곧 연재잖아요.
그럼 응태는 어떻게 하고?
작품이 먼저죠, 선생님.
그냥 그림일 뿐이잖아요.
뭐?
그냥 그림일 뿐인데 엄청 위험한 것처럼 그러시니까요.
결국
야, 강단경! 너도 알잖아!
단경 대신 응태가 잡혀가죠.
일단 제 데리고 가세요. 컴퓨터 다시 돌려주시고요.
그리고 연인을 잃은 태범을 만납니다.
곧 연재도 한다며.
너도 다시 그려야지.
내가 봤을 땐 너도 만손이야.
그렇게
지금 화방에 자리가 하나 비거든?
언니가 자신에게 그랬던 것처럼
배경민이 필요한데 나랑 같이 하면 잘할 수 있을 거야.
내가?
그를 화방으로 데리고 옵니다.
오셨어요?
근데 이 친구는?
쌤, 얘도 만화하는 앤데요. 실력도 있고 감도 진짜 좋거든요.
하지만
야, 너 보자 보자 하니까 너무하는 거 아니냐?
아무런 상의도 없이 벌어진 일에
안 그래도 어수선한데 지금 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해건은 반발할 수밖에 없었고
일단 해봐. 응태 대타가 필요한 건 맞잖아. 견습으로라도 며칠 시켜보지 뭐.
이거 아닙니다. 예?
좀 진정 좀 하고 얘기하는 게.
선생님, 저요. 선생님 모신 지 15년 됐습니다. 15년. 근데 왜 제 말만 안 들으시는데요, 왜?
그런 거 아니야.
선배 그만 좀 해요.
말 한마디로 순식간에
엄청 명령질이야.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해건을 나쁜 사람으로 만듭니다.
너 오고 난 뒤에 화실 개판됐어.
이러니까 언니한테 밀려났지.
너 한마디만 더 하면 내가 죽여버린다.
아, 얘들아.
죽여버린다고?
그리고
할 줄 아는 게 있기나 해요?
오늘 한번 해보려고.
<laughs> 제발 잘 좀 하세요. 열심히 하지 마시고.
이 상황은 최악의 결과로 이어지죠.
야, 뭐하고 있어? 구급차 불러 빨리!
미안해. 일이 이렇게 될 줄 몰랐어. 걱정하지 마. 내가 책임지고 네 자리 만들어 놓을게.
그런데 그때 화실에 증거가 남아있었죠.
제가 다 설명드릴게요.
개념 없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
제 말 좀 들어주세요.
경찰서 가서 듣지 뭐.
혹시 돈 안 필요하세요?
벼랑 끝에 몰린 단경과 단경에 의해 모든 걸 잃게 생긴 해건.
화실 개판 만들어 놓고. 야, 내가 이 화실에 갖다 바친 열정이 얼마일 것 같은데.
제가 다 잘못했어요. 그냥 여기 있고 싶었어요.
난 네가 이 바닥에서 사라졌으면 좋겠어. 너는 이 바닥 수치야. 그딴 추잡한 거나 그리고 있으면 안 쪽팔리냐? 펜 잡을 자격이나 있어?
그게 뭐 어때서?
뭐?
난 그쪽 세계에서 최고야.
강주경이 백으로 신화하는 주제에.
겨우 살려놓은 자신의 희망을
나 재능 있어.
100명 중에 한 명! 100명 중에 단 한 명만 살아남아!
철저한 현실로
네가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라. 네가 그중 한 명일지.
다시 짓밟고
우리 다 99명이야. 99명! 우리는 그 한 명을 키워내기 위한 필요야.
그의 말에는 틀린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죽어라고 열심히 해. 왜? 내가 그 한 명일지도 모른다는 그 개 같은 희망 때문에!
난 아니야.
너 학원에서 애들 가르쳐봤다. 없잖아. 네가 결국에는 걔들 다 속인 거야. 목진필한테 속은 것처럼.
그때 단경에게 무기가 보이고
나도 봐줄 만큼 봐줬어. 야, 강단경. 야!
단경의 눈은
난 너랑 달라.
멀어버린 지 오래.
난 만손이야.
야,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
그런데 그때 갑자기 누군가 나타나 해건을 순식간에 처리합니다.
만손은!
처음 보는 얼굴.
この手だったのか。
그는 바로
お会いできて光栄です、大樹さん。
커미션을 신청했던
커미션 신청할게요.
한나였죠.
저 이제 못 그려요.
그럼 내가 도와줄게요.
그러나
제가 있고 싶은 곳은 여기예요.
겁을 먹은 단경이 예상과 다르게 나오고
설마 타이즈라는 이름이 부끄러운 거예요? 다들 양지로 진출하면 결국 개성은 사라지고 그저 그런 그림쟁이로 전락해요.
나도 언니처럼 만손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게 정말 타이지님이 하고 싶은 일이에요?
실망한 듯한 그는
날 왜 도와주는 거예요?
아무 말 없이
난 지금까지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도 모르고 살았어요. 근데 타이지님이 그걸 찾게 해줬죠.
완전 범죄를 만듭니다.
걱정 마요. 오늘 일은 아무도 모를 테니까.
그리고 며칠 뒤 화실을 찾아온 주경.
주경.
해건 선배 어딨어?
목재필 따까리 하고 있겠지.
없어졌어.
나 없이 씨발 둘이서 잘해보라.
대체 컴퓨터에 뭐가 있길래 경찰 데리고 왔다가?
있어, 타이지라고.
그녀 또한
아, 그 자식이 커미션으로 사람을 죽였대잖아.
사태를 파악하기 시작하고 단경이 한 일을 알게 됩니다.
네!
그리고 퇴원하는 진필.
못 일어나시는 줄 알고 걱정했어요.
해건이는?
하지만 그의 수제자 해건은 더 이상 볼 수 없겠죠.
제 연락도 안 받네요. 연재하셔야죠, 오지만디아스.
의리 있는 그는
네가 23이라고 했지?
단경과 함께하겠다고 말했었지만
좀 더 배우고 와줄 수 있겠냐?
갑자기 생각을 바꿉니다. 사실 며칠 전
네오툰에는 잘 얘기해뒀어요. 회복되실 때까지 연재 기다려주기로.
주경을 만났던 진필.
단경이 자리는 있지? 누가 자매 아니할까 봐. 너 어릴 때랑 닮았어.
선생님, 저희 안 닮았어요.
주경은 이면을 안다는 듯
그거 알려주려고 선생님한테 보낸 건데.
철저히 선을 그었었죠.
네 자리는 항상 비워둘게.
그때가 언젠데요?
조바심 내지 말고.
그때가 언제냐고요!
그리고 그녀의 말대로
쌤, 저 없이 안 되잖아요. 또 타이지처럼 남들이 망치게 두실 거예요?
시간만 그만 떨어 이놈아!
단경은 아직 미성숙했고
내가 너 없으면 안 된다고? 이거 오냐오냐 해줬더니 어디서 천지구분도 못하고 건방을 떨어?
주경과 달라 보였습니다.
선생님, 안 오세요?
미안하다. 나중에 얘기하자.
얼마 뒤 북콘서트.
다들 손을 높게 한번 들어보세요.
그 자리에 단경이 찾아옵니다.
예, 그렇죠? 그 손 안에 무한한 꿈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다 만선입니다.
그때 모든 것을 가진 기분으로 만들어주었던 한마디가 얼마나 가벼운 것인지 알게 되고
한약은 말이 맞았어요.
결국
난 여기서 인정받지 못해요.
예술이라는 단어를 위해
내가 진짜 아티스트예요?
그를 다시 찾아갑니다.
초등학생 때 미술대회 나간 적이 있었어요. 저희 언니가 남들 몰래 도와줬어요. 그걸로 1등상을 받은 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요. 이번엔 내 힘으로 올라가고 싶었어요.
타이지님은 평범하지 않아요.
그에게 그녀는 이미 신이었죠.
특별한 존재예요.
커미션 의뢰할게요.
그리고 자신에게 재능이 없음을 어릴 때부터 뼈저리게 느끼던 단경은
달에
오지만디아스.
다시 들어가선 안 되는 그 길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그 사이
이거 한번 봐봐. 기초가 아주 탄탄하고 화풍에도 아주 개성이 넘쳐. 오지만디아스 그리기 아주 적격이야. 단경이가 발굴했어.
단경이 추천한 태범이 마음에 들었고
굳이 네오툰하고 같이 안 해도 좋아. 단경이를 빼는 건 아닌 것 같다.
그는 마음을 바꿉니다.
무슨 일이야?
아, 그 어제 선생님이 부르셨거든. 너랑 셋이서 오지만디아스 준비해보자고.
하지만
태봉아, 잠깐 기다려.
이미 단경의 타겟이 된 상태.
꿈만 쫓다 끝난 애들 어떻게 다 기회를 줘요?
넌 왜 걔를 밀어내는 거니?
걔가 손대는 건 전부 다 망가지니까요. 그게 단경이의 진짜 재능이에요.
너 데뷔했을 때 내가 해줬던 말 기억하니?
재능 덩어리 주경에게도
네 재능이 족쇄가 될 수 있다고.
깊은 어둠이 있었죠. 하지만 결국 진필에게 도착하고
설마 직접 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냥 하지 마.
단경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 나오지 않자
それじゃダメでしょ。あなたは短だしたのは俺だけなのに、お前は俺の金だったのに。
더욱 흥분합니다.
당신이 부탁한 것들 당신 마음 짓밟았다고.
과연 단경은 어떤 결말을 맞게 될까요?
다시 잘 생각해봐.
영화 커미션이었습니다. 온라인을 통해 그림을 의뢰하고 돈을 주고받는 커미션을 소재로 한 독특한 영화였는데요. 누구나 한 번쯤 느껴봤을 벽의 한계를 느낀 주인공이 자격지심에 의해 어둠으로 빠지는 이야기를 긴장감 있게 풀어냈죠. 충격적이면서도 반전까지 가져간 전개에 몰입도 있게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커미션은 지금 극장에서 확인하실 수 있음을 알려드리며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냐 너? OTT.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호의가 계속되면은 그게 권리인 줄 알아.
맷돌 손잡이를 어이라 그래요. 어이. 돌을 돌리려고 하는데 손잡이가 빠졌네. 이런 상황을 어이가 없다 그래요.
어이? 어이가 없네 개새끼. 아가리또 고자이마스.